기말고사 2주 남은 저희 학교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가장 일찍 온 사람은 문을 열어야 됩니다. 아무도 안 왔네. 왜 아무도 안 오지? 나랑 썸 탈래? 저희 학원이 끝났죠?
저 다른 학원인데 저는.
네. 맛있는 거 많이 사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네, 귀 인두관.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전 기말고사 2주 남았는데요. 오늘 학교에 가서 기말고사 2주 남은 저희 학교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고싱! 여러분, 저희 반에서 제가 가장 일찍 왔네요. 원래 가장 일찍 온 사람은 문을 열어야 됩니다. 열쇠는 교무실 가면은 열쇠함에 있어요. 저희 반 열쇠. 자, 교실 입장. 제 자리 여긴데, 제 자리에는 이렇게 크런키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제가 요즘에 크런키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붙여놨는데 오늘도 하나 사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거 붙일 거예요. 아니 근데 8시 10분이나 됐는데 보통 이러면 한두 명 와 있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왔네. 왜 아무도 안 오지? 저희 반만 아무도 안 왔어요, 진짜.
안녕, 나 앞머리 망했어.
그런 거 같아.
오늘 뭐 아무도 안 왔다고?
어, 나밖에 안 왔어.
우리 반 좀 많이 왔어. 우리 반이 좀 성실해. 날 닮아서, 회장을 닮아서.
응?
어때?
와, 멋지다. 붙여줘. 오케이. 5개다. 현재 8시 20분 온 친구 몇 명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까지 일곱. 17명 중에 7명밖에 안 왔어요, 지금. 현재 종이 쳤거든요? 지금 한 두세 명이 안 온 것 같아요. 어떡하죠? 종이 쳤는데? 얘 누군지 알아, 여기? 김가은이요. 맞아, 정교회장. 얘하고, 얘는 아파서 안 왔다 하고, 하윤이.
여기 안 왔네?
왜 안 왔는지 알아?
모르지.
사격대회 갔대. 하하하하하하. 이어폰, 아, 이어폰.
마이린 티켓.
뭐, 아니, 아니야.
나랑 서밋 할래? 나랑 서밋 할래? 뭐? 썸 타자고!
먼저잖아.
나랑 썸 탈래? 나랑 썸 탈래? 뭐? 서밋 타자고?
저 지금 나가서 뭐?
아니, 썸 타자고!
나랑 썸 탈래?
서밋 하자고? 나랑 썸 탈래?
어이, 자자! 니랑
장유성 체리 잘 어울려요.
나 나랑 썸 탈래?
리나 한 번만 해줘.
나랑 썸 탈래? 시험기 아닌데 공부 안 해? 하고 있지. 하고 있어? 아.
지금 이제 학교 끝나고 집에 들렸다가 학원에 가는 길이에요. 요즘에 이제 시험 기간이라서 학원 안 가는 날에도 선생님이 부르셔서 막 가고 있어요. 학원 가는 길에 공차를 샀습니다. 요즘 공차를 많이 줄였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은 좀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서, 또 비싸기도 하니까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험 기간에는 공부도 좀 열심히 하고 또 잠도 좀 덜 자고 그래야 되니까 뭐 먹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학원 도착! 여기 겁나 비싸.
나 오기 전에 리니 광고 보고 왔는데.
써미?
나랑 써서.
저희 학원이 끝났죠?
그쵸, 저 지금
저 다른 학원인데 저는.
예.
<laughs> 힘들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이제 어디 가시죠?
저희는 스파를 갑니다. 공부는 물론 안 하지만.
가도 안 하는데 진짜 왜 가는? 난 진짜 이거 궁금해.
약간 위기의식. 약간.
그러니까 야, 2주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
아, 그러니까 스터디 카페 가서 뭔가 약간 그 자기 합리화 하는 거야?
처음이다.
그치?
약간 나 오늘 이만큼 했다.
<laughs>
아니, 나 그래가지고 나 그냥 당일권 끊기 싫어가지고 그냥 정기권으로 50시간 끊어놓은.
와, 대단하다 진짜. 넌 정말 존경스럽다. 친구들이랑 헤어졌습니다. 그 친구들은 스터디 카페를 간대요. 근데 <laughs> 아까 들으셨겠지만 가도 <laughs> 본인은 잔대요. 아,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집에서 스터디 with me를 하기 때문에 뭐 스터디 카페 갈 시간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네.
혹시 마이린님 아니세요?
오! <laughs> 뭐야, 뭐야.
진짜 팬이에요. 사인해주세요.
아니, 너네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오빠 너무.
저희 공차 사고 왔어요.
아, 아, PPL, PPL.
아니. 뭐야, 나 엄마한테 전화 왔다. 잘 가.
안녕.
안녕. 왜?
언제쯤 오니?
아, 지금 잠깐 편의점 들렸다가 집 가려고.
밥은 안 먹은 집에 와서?
아, 밥도 먹을 거야. 좀 간식 같은 거 사가게. 간식 뭐 먹을까? 일단은 이거 하나 하고, 그리고 빼빼로. 저는 아몬드가 되게 맛있어요. 아니다, 이거 먹을까? 그래, 이거 하나 먹고 앞으로 며칠 동안 먹을 거 사가는 거예요. 새우깡도 갑자기 땡기네. 새우깡도 하나 사고, 그리고 또 뭐 먹을까? 바나나 우유 하나 먹을게요. 네, 여러분, 지금 여기 가방에 맛있는 거 많이 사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엄청 얼굴이 안 나오네.
학원 끝나고 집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제 시험 목록은 이렇습니다. 지금 보시나요? 국영수, 그리고 한문, 과학, 사회 이렇게인데, 이제 시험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솔직히 수학이랑 영어랑 과학은 평소에 좀 해놔서 걱정이 좀 없는데, 국어 그리고 사회, 한문은 이제 지금까지 수업 시간에만 공부를 하고 그 외에 따로 공부한 게 없어서 그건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걱정되는 게 한문. 한문은 한자를 외워야 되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문은 또 수행평가 비율이 20%밖에 안 돼가지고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문은 또 기말고사밖에 안 보거든요. 사회는 이제 중간을 안 봤어요. 사회도 그래서 기말 잘 봐야 되고, 국어도 기말밖에 안 봐서 기말을 잘 봐야 돼요. 수학이랑 영어랑 과학은 1학기 때 봤었거든요. 1학기 때 봤었는데 나머지 거는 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도 1학기는 다 A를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또 고등학교 진학에도 과연이 있고 그러니까 좀 성적은 잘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후에 과외를 시작하는데 제가 아직 숙제를 못해서 지금 빨리 해야겠어요. 네, 귀 인두관. 네네. 그 고막 안쪽과 외부의 압력을 같게 해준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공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 1시인데요. 스터디 위드미 끝나고 씻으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매일매일 한 12시에서 1시 정도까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 얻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성적 얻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